안녕하세요, 겜제입니다. 팰월드에서의 생활은 이백 일차가 되었고요. 지난 시간에는 이 거점을 깔끔하게 리모델링 했었습니다. 그리고 치열한 대전투 끝에 켄타나이트를 잡아오는 데 성공했었죠. 앞으로의 활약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일단 켄타나이트의 전투력을 체험해보기로 했는데요. 보스급 몬스터를 상대로도 아주 압도하는 전투력을 보여줬어요. 특히 이 찌르기 공격에 걸리면은 피가 오백 정도는 그냥 날아가죠. 아주 흡족한 전투력이었습니다. 덕분에 저는 탄약이 한 발도 없었음에도 피를 깎을 수가 있었고요. 손쉽게 데스스팅을 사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거점에 돌아오니 켄타나이트의 안장이 완성되었고요. 이제 켄타나이트에 탑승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여태까지 타본 말 중에서는 가장 빠른 속도가 체감이 되더라고요. 역시 전설급이라는 타이틀을 괜히 단 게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잡은 데스스팅은 광석 채굴 능력이 출중했는데요. 아주 단단해 보이는 꼬리를 가지고 광석을 채굴해줬어요. 아주 뛰어난 인재를 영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편 켄타나이트는 일반 구역에서는 거의 깡패나 다름없었는데요. 그냥 부딪히는 것만으로도 팔들이 기절하기 십상이었죠. 그리고 어지간한 그린모스는 한 방에 처리해버리는 괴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처음에 그린모스가 정말 무서워 보였던 시절이 있었는데 많이 발전을 했네요. 근데 거점에 돌아오고 나서 데스스팅이 뭔가 이상하다는 걸 발견했어요. 풀어놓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우울증에 걸려버린 거죠. 저는 곧바로 사막상인을 찾아왔습니다. 여기서는 우울증을 치료해주는 고급 의약품을 팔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걸 사면은 남는 돈이 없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약값을 암시장 상인에게 청구했습니다. 정말 팰월드에서 암시장 상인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였어요. 게다가 켄타나이트 덕분에 탄약을 한 발도 쓰지 않고도 암시장 상인을 잡을 수가 있었죠. 이로써 데스스팅의 약값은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팰월드 이백오 일차가 되었고요. 이번에는 평지 지역을 찾아서 새로운 거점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번엔 처음부터 돌토대를 깔아서 아주 깔끔하게 건설해 볼 예정이에요. 문제는 재료 수급이었는데 근처에 바위가 있어서 충분한 돌을 확보할 수 있었죠. 이렇게 많은 공간을 확보한 이유는 사실 이 시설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배합 목장이라고 해서 팔들을 교배시킬 수 있는 시설이었어요. 이제 교배라는 컨텐츠도 체험해 볼 수 있게 되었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가축 목장을 지어줬어요. 여기서 식량도 얻고 다른 가축도 키워보고 싶었거든요. 저는 가장 먼저 냐옹테트라는 친구들을 목장에 넣어줬는데요. 설명에 따르면 이 친구들은 땅을 파서 금화를 얻어준다고 했거든요. 제가 현실에서 가장 키우고 싶은 팔이 아닌가 싶네요. 다음 날이 돼서 까부냥이들이 목장에 금화를 상자에 옮겨주고 있고요. 한 번에 오 금화에서 십 금화 정도를 발견해주더라고요. 사실 그렇게 큰 돈을 버는 건 아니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팔들이 잘 수 있는 침대를 만들어줬는데요. 저는 각이 딱딱 맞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 각을 맞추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나중에 이 각을 맞춰서 짓는 기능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식량 생산은 꼬꼬닭을 길러서 알을 얻는 쪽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거점이 그럴듯하게 완성이 된 모습이죠. 그리고 드디어 교배에 도전해보기로 했는데요. 저는 캔디십과 켄타나이트를 짝지어주려고 했는데 반전이 있었습니다. 둘 다 수컷이었어요. 캔디십의 외형만 보고 당연히 암컷인 줄 알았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제대로 된 암컷을 데리고 왔습니다. 조금 덩치가 많이 크긴 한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그런데 교배는 팔들을 넣어두는 것만으로 끝이 아니었어요. 여기 이 케이크를 먹여줘야지 알을 낳게 되는 시스템이었죠. 다행히도 인근 마을의 상인이 밀을 팔아서 밀가루의 재료는 충분히 확보를 할 수가 있었고요. 지금 단계에서 밀농사를 다시 짓기엔 상당히 귀찮아서 다행이었습니다. 저는 적토조와 함께 바로 케이크 요리에 들어갔고요. 그런데 요리 모션이 이건 케이크를 굽는 게 아니었어요. 저건 아무리 봐도 계란 후라이랑 닭다리잖아요. 이제 케이크를 가지고 배합 목장에 방문했는데요. 둘은 벌써부터 각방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배합 목장 옆에는 작은 상자가 있었는데요. 여기다가 케이크를 넣어두면 되는 거였어요. 그러자 딱 봐도 거대해 보이는 알이 등장했습니다. 대충 이 알을 보면은 암흑 속성의 대형 팔임을 알 수가 있었어요. 하긴 이 둘이 조그만한 친구를 낳을 리가 없죠. 일단 이 알은 바로 알 부화기에 넣어줬고요. 첫 교배의 결과니만큼 아주 기대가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부지런히 짝짓기 상대들을 구해오기 시작했는데요. 첫 타자는 일단 밀카우였습니다. 그리고 그 근방에는 캔디십이 있었어요. 뭔가 암컷과 수컷이 데이트 중인 것 같았는데 졸지에 짝을 뺏어버린 사람이 되었죠. 하지만 이곳은 약육강식의 세계였습니다. 이제 켄타나이트의 짝으로 캔디십을 맺어줬고요. 이번에는 암수가 맞습니다. 뭔가 미녀와 야수 같은 느낌이 들죠. 이제는 케이크를 굽는 일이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이 속도가 너무 답답했습니다. 온종일 구워야지 하나 정도 구울 수 있겠더라고요. 저는 케이크를 잘 구울 친구를 찾기 위해 화산지대에 왔습니다. 이곳에선 불속성 팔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었죠. 이 동굴의 주인은 연옥의 폭군 마그마 카이저였습니다. 전에 잡은 마그마 카이저보다 훨씬 큰 개체였죠. 보스급 마그마 카이저는 확실히 포스가 있었지만 저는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 탑승을 하면은 물속성 공격을 하게 해주는 아주리비를 꺼내줬고요. 정확하게 머리를 조준해서 치명타를 입힐 수 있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마그마 카이저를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전설 팔들을 상대하다가 일반 보스급을 상대하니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이제 마그마 카이저와 함께 케이크를 굽기 시작했고요. 비주얼만 보면은 케이크가 벌써 잿더미가 됐을 것 같은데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았어요. 보스급이라고 작업 능력이 더 뛰어난 건 아니더라고요.
이제 팰월드 이백십일 일차가 되었고요. 전에 넣어뒀던 알이 부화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 알에서 태어난 건 헬가루다였어요. 그런데 이 헬가루다는 평범한 헬가루다와는 달랐습니다. 다른 개체에 비해서 속도가 매우 빨랐어요. 알고 보니까 이 헬가루다의 신속이란 특성이 속도에 작용을 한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교배를 잘 활용을 하면은 더 좋은 팔을 얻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헬가루다를 타고 흑요 화산을 탐험하다가 탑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이 탑까지 공략을 하면은 모든 탑을 공략하게 되는 거였죠. 이 탑의 주인은 엑슬이란 친구였습니다. 뭔가 지금까지 만나본 보스 중에서는 가장 포스가 없어 보이는 느낌이었고요. 이 친구가 사용하는 팔은 전룡맨이었습니다. 일단은 마그마 카이저를 가지고 초벌구이를 시켜줬고요. 그 다음에 레비드라를 꺼내서 물로 다시 식혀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파이린을 타고 헤드샷으로 마무리해줬어요. 화산지대라서 정말 강력한 상대가 있을 것 같았는데 살짝 싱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점에선 로켓 발사기 생산이 완료가 되었는데요. 여기에다가 로켓탄만 만들어주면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였어요. 일단 주작으로 숯을 구워서 화약의 재료를 얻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는 까불냥이 들고 화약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누비스와 함께 로켓탄을 만들어주었죠. 이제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됐네요. 이 로켓탄을 첫 번째로 시험해본 상대는 암시장 상인이었고요. 한 방에 체력 절반을 날려버리는 무지막지한 파괴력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방 만에 싸움의 결판이 나버렸습니다. 이젠 정말 최종 병기를 갖춘 느낌이네요. 이제 거점에선 전에 넣어둔 알이 부화했고요. 이 불무사는 캔디쉽과 켄테나이트의 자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불무사는 그냥 불무사가 아니었어요. 무려 전설 특성을 물려받은 전설의 불무사였죠. 저는 이 불무사와 함께 하드 트레이닝에 들어갔고요. 이 불무사는 떡잎부터가 달랐습니다. 자신과 레벨이 엇비슷한 두 마리를 무리 없이 상대했고요. 그리고 핵심은 이 발도술이었습니다. 이 발도술 한 방에 적들이 픽픽 쓰러져 나갔죠. 그리고 이 설산의 강자인 블리자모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이 친구를 얻은 것은 듬직한 호위무사를 얻은 것과 같은 것이었어요. 이제 설산에서의 수련을 마치고 거점으로 돌아왔고요. 뭣도 모르고 쳐들어온 신자들이 불무사에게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어지간한 적들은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성장해 있었어요. 간만에 목장을 방문하니까 냐옹테트가 발견한 금화들이 잔뜩 쌓여 있었고요. 나름 탄약값에 보탰을 수 있는 정도는 되었습니다. 이제는 나옹테트 대신에 초판다를 배치해줬고요. 이제 금화를 얻는 것보다 목재를 얻어서 숯으로 만들어주는 게 훨씬 남는 장사겠더라고요. 이제 팰월드에서 이백이십사 일차가 되었습니다. 설산을 탐험하다가 굉장히 깊은 곳까지 와버렸고요. 여기서는 레벨 오십짜리 움포가 돌아다닐 정도였습니다. 여기가 뭔가 심상치 않다는 느낌은 정확히 들어맞았어요. 이곳에서는 빙천마라는 전설급 보스가 서식하고 있었죠. 이제 다음에 도전할 목표가 생겼습니다.
빙천마와의 전투를 위해서 거점은 다시 바쁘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로켓탄을 든든히 만들어주는 게 필요했고요. 초판다들이 캔 나무를 가지고 숯도 잔뜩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불무사도 다시 혹독한 훈련에 들어갔죠. 빙천마가 얼음 속성이니만큼 불무사의 공격이 더 잘 들어갈 것이었습니다. 이번 수련을 통해서 불무사는 블루파카와 맞대결이 가능할 정도로 성장을 했고요. 블루파카의 느린 공격 정도는 가볍게 피해주는 센스도 갖추고 있었어요. 덕분에 블루파카를 아주 손쉽게 포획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빙천마의 싸움에서 이게 얼마나 통하냐는 거였죠. 이제 거점의 화약 생산은 역대급을 찍었고요. 무려 화약 이백구십이 개를 한 번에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화약을 가지고 로켓탄도 대량 생산을 해줬죠. 이 수량은 암시장 상인 수십 명을 상대 가능한 화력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내한펠 금속 갑옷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게 빙천마의 싸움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추워 죽는 거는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이제 내한펠 금속 갑옷을 착용하게 되었고요. 이제 빙천마의 결전에 대한 모든 준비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빙천마 토벌이 시작되었고요. 로켓포는 확실히 최종 병기의 면모를 뽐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불무사의 차례가 왔죠. 불무사는 전설의 빙천마를 상대로도 물러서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불무사와의 합공으로 빙천마의 체력은 절반 이하로 떨어졌고요. 불무사의 필살기인 발도술이 빙천마에게도 어느 정도 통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불무사는 기대 이상으로 이 싸움에서 선전을 해줬습니다. 덕분에 빙천마의 체력은 삼천오백밖에 남지 않았고요. 다음 차례는 파이린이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화력전이 시작이 되었죠. 그 말인 즉슨 탄약을 아낌없이 사용한다는 얘기였어요. 그리고 빙천마를 향한 회심의 일격이 적중하면서 이제 빙천마를 잡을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스피어 난사의 시간이 왔죠. 밤까지 이어진 사투 끝에 마침내 빙천마를 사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까지 발악을 한 나머지 파이린이 거의 기절 직전이었죠. 정말 아슬아슬한 승리였습니다. 이제 빙천마도 저희의 새로운 식구가 되었고요. 전설급 팔답게 정말 우아한 자태를 뽐냈습니다. 이제 빙천마를 쓰다듬는 것도 가능하게 되었죠. 이제 빙천마는 라이버드와 함께 배합 목장에 넣어줬고요. 둘 다 너무 좋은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어마무시한 팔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게 됐어요. 이제 팰월드 이백사십오 일차가 되었고요. 오늘은 제가 처음 시작했던 지점을 조사해보기로 했어요. 가끔 어떤 게임들은 처음 시작했던 곳에 숨겨진 비밀이 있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이곳은 과거에 왕궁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건축물의 규모가 컸고요. 밖으로 나가서 보니 그 웅장한 규모가 더 체감이 됐습니다. 사실 그 외에는 특별한 뭔가를 발견하지 못했고요. 대신 튜브 속의 꼬꼬닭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빛이 나는 도로롱을 발견했죠. 뭔가 일반 도로롱보다는 두 배는 더 큰 덩치였습니다. 사실 잡는 데는 별다른 노력이 필요 없었어요. 그냥 메가스피어 한 방에 포획에 성공할 수 있었죠. 그리고 헬가루다를 타고 공중으로 올라왔을 때 마침내 비밀 하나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작점 뒤편에 사냥금지구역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곳의 이름은 제일 사냥금지구역이었고요. 다른 사냥금지구역이랑 똑같이 희귀한 펠들이 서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곳을 지키는 자경단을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저는 뭣도 모르고 자경단을 공격했다가 현상수배가 걸리고 말았죠. 일단은 자경단 레벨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현상수배가 그렇게 겁나는 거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경단이 점점 강력해져서 나타났다는 거죠. 이제 자경단의 레벨이 사십오까지 올라서 일단 작전상 후퇴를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은 정말 끈질겼어요. 비행을 해서 바다를 건너는 와중에도 추격이 계속됐고요. 심지어 이들을 피해서 동굴로 숨어들어도 추격이 계속되었습니다. 집에 화장실까지 쫓아들어올 기세였어요. 이들과의 쫓고 쫓기는 전쟁은 계속되었습니다. 심지어 순간이동을 해도 어디든지 따라왔고요. 심지어 보스전을 하는 와중에도 쫓아들어왔습니다. 그래도 일단 자경단의 보스를 해치우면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심지어 거점까지 쫓아들어와서 거점이 난장판이 되기도 했죠. 이쯤 되면 그냥 포기하고 돌아갈 때까지 냅두는 게 나아 보였습니다. 이제 팰월드 이백사십구 일차가 되었고요. 자경단은 이제 떠나갔고 목장에는 새로운 알이 생겼습니다. 이제 다시는 자경단을 건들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목장 거점에는 새로운 건축물을 만들어줬는데요. 이것의 이름은 펠 농축포드였습니다. 이것은 다른 팔들을 희생해서 기존에 있는 팔을 강화시키는 시스템이었는데요. 뭔가 제가 팰월드 세계의 악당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게 하는 시설이었습니다. 팰월드 이백오십일 일차에는 빙천마를 타고 사막지역에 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빙천마는 하늘을 나는 말이었어요. 역시나 천마라는 이름이 그냥 붙은 게 아니었습니다. 이번 숙제는 저번 시간에 못 잡은 팔라디우스를 잡는 거였어요. 그런데 여전히 두 명을 상대하는 거는 조금 껄끄러웠죠. 이번에는 함정 대신에 건축물을 사용해보기로 했습니다. 마치 테라리아에서처럼 벙커를 만들어서 적들을 잡는 거였어요. 일단은 이렇게 저의 작고 소중한 오두막 벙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벙커 앞에 적에게 도트댐을 줄 수 있도록 모닥불도 설치해줬고요. 이제 두 친구를 유인하기만 하면 되는 거였죠. 그리고 저는 벙커 안에서 상황을 지켜볼 거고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전혀 예상치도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팔라디우스의 팔이 벽에 끼어버린 거였죠. 저는 팔라디우스의 팔을 집중 공격해서 아무런 피해 없이 피를 깎을 수 있었습니다. 데미지는 적었지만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밤에는 팔라디우스가 팔이 저렸는지 다른 쪽 팔로 교체해줬습니다. 아무리 전설의 성기사라도 팔이 저린 것은 참을 수가 없었죠. 하지만 이 작전은 끝까지 가지 못했습니다. 조금의 거리 계산 실패로 벽을 부숴버린 거였어요.
하지만 팔라디우스가 이 속박을 풀어낸 것은 너무 늦은 타이밍이었습니다. 이제는 펠스피어를 난사해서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시점까지 왔고요. 이번에는 말도 안 되는 난이도로 팔라디우스를 아주 손쉽게 잡아낼 수 있었습니다. 물론 팔라디우스가 절대 약해서 그런 건 아니었어요. 이 줄어든 벙커의 크기를 보면은 팔라디우스의 위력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팔라디우스도 저희 농장 소속이 되었고요. 이로써 팔라디우스와 켄타나이트 모두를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꿈의 조합을 실현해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켄타나이트와 팔라디우스의 교배였습니다. 이 세기말적인 짝짓기를 위해서 저는 당장 케이크를 굽기 시작했고요. 그런데 이 케이크를 노리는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배고픈 헤로롱 무리였죠. 헤로롱들이 배가 고픈 나머지 이성을 잃은 것 같았지만 이곳은 쉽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결국 케이크는 한 입도 하지 못하고 용가리 치킨이 되고 말았죠. 한편 저는 사냥금지 구역에 다시 출근했습니다. 혹시나 제가 잡지 못한 팔이 있나 확인해보려는 목적이었고요. 마침 이번에는 새로운 팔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그니드라였고요. 일단 생김새로 봐선 레비드라와 친척관계인 것 같았습니다. 일단 레비드라는 물과 관련된 일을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아그니드라도 기대를 해볼만 했죠. 역시나 아그니드라는 굉장한 불피우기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매우 빠른 속도로 숯과 주개를 구워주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마침내 케이크를 굽는 데 있어서 최고의 적임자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아그니드라 덕분에 화약 생산에는 더 탄력이 붙게 되었고요. 이제 남은 것은 남은 보스급 팔들을 모두 잡아내는 거였습니다. 본격적인 도장 깨기의 시작이었죠. 첫 번째 도장 깨기 상대는 심연의 여제 루나퀸이었고요. 얼음 속성에 맞춰서 불무사를 출전시켜줬습니다. 역시나 불무사는 역전의 용사답게 심연의 여제를 혼자의 힘으로 맞서냈고요. 순식간에 체력을 포획 가능한 수준으로 낮춰줬어요. 덕분에 첫 번째 도장 깨기는 아주 순탄하게 성공을 했습니다. 두 번째 상대는 강철의 용왕 라바드래곤이었고요. 이번엔 아주리비를 꺼내서 아예 화력전으로 맞섰습니다. 그것은 강철의 용왕마저도 차게 식혀버리는 화력이었죠. 이렇게 두 번째 보스도 손쉽게 토벌에 성공했고요. 이제 도장 깨기 상대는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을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거점에 돌아오니 팔라디우스와 켄타나이트의 알이 부화 완료됐고요. 그 결과 주작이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이 교배의 결과는 다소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거였어요. 둘의 좋은 특징은 하나도 물려받지 못했고 나쁜 특징만 물려받게 된 거죠. 그래서 부모가 뛰어나다고 해서 자식도 뛰어나라는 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교훈 하나를 얻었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최후의 도전 상대는 제트래곤이었습니다. 그런데 상당히 먼 거리에서 지켜봤음에도 불구하고 제트래곤은 무차별 공격을 퍼붓기 시작했죠. 저는 이에 전력을 다해서 도망쳤지만 상황은 순식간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제트래곤은 여태까지 만난 상대 중에서 가장 강력한 상대였어요.
제트래곤과의 최후의 결전을 위해서 많은 준비가 필요했는데요. 일단 빠른 이동을 위한 팔상자가 필요했고요. 일단 첫 번째 거점에 팔상자를 빌려 쓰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까분양이 한 마리가 회수가 되지 않았어요. 뭔가 버그가 난 줄 알고 당황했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 까분양이가 아니었습니다. 한편 이번 결전에는 뭔가 참신한 무기를 써보고 싶었는데요. 얼음 속성 팔들을 살펴보다가 코치도치라는 친구가 눈에 띄었어요. 곧바로 이 친구를 활용하기 위해서 코치도치의 장갑을 만들어줬고요. 이 친구의 파트너 스킬은 놀랍게도 자신을 수류탄으로 쓰게 하는 거였습니다. 일단 레벨이 높아지면 확실히 쓸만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번 결전을 위해서 불무사에게도 얼음 스킬을 장착시켜줬고요. 이번 전투를 위해서 특별히 불무사가 얼음무사가 되게 되었습니다. 얼음 속성을 장착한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 용 속성의 팔을 잡는 데에는 얼음 속성 공격이 가장 뛰어났기 때문이죠. 이렇게 불무사는 드래곤 슬레이어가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확실히 불무사의 얼음 공격이 용에게 잘 통한다는 걸 확인했죠. 그리고 마지막 비대칭 전력은 냉각 수류탄이었습니다. 이게 잘만 들어가면 상황을 유리하게 풀어나가는 건 확실했어요. 이제 마지막 결전을 향한 준비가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네요. 이제 제트래곤과의 결전이 막 시작되려고 합니다. 제 손에는 코치도치가 장착이 되었고요. 이 코치도치를 정확히 명중시키면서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준비해둔 냉각 수류탄은 명중이 정말 쉽지 않았어요. 코치도치한테는 미안하게도 냉각 수류탄 네 발이 모두 빗나갔고요. 결국 코치도치는 하늘로 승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코치도치가 체력 이백 정도는 깎아줬습니다. 다음 타자는 역시나 같은 전설팔인 빙천마였고요. 코치도치와는 백팔십 도 다른 전투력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여전히 수류탄을 한 발도 적중하지 못했죠. 두 번째 타자인 빙천마는 체력을 이천 정도 깎아줬고요. 이제 체력이 간당간당해져서 다음 타자를 꺼낼 차례였습니다. 다음 타자는 이번 전투를 위해서 얼음무사로 전직한 불무사였고요. 그동안의 수련 성과가 아낌없이 나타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불무사의 필살기는 제트래곤의 피를 사백씩 깎았고요. 그것은 거의 로켓포와 가까운 수준의 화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순조롭게 진행되던 전투는 갑자기 위기로 돌변하게 되었는데요. 전투 중에 발생한 파편을 실수로 몽땅 주워버리게 된 거였죠. 당혹해하는 사이에 불무사는 치명적인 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단 재빠르게 물건을 버리고 불무사를 빙천마로 교대해줬고요. 그동안의 충분한 휴식으로 빙천마의 체력은 완전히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할 시간이었습니다. 제트래곤을 향한 아홉 번째 전설 스피어가 명중한 상태였고요. 그리고 마침내 제트래곤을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모든 필드 보스를 토벌하는 데 성공했어요. 이제 제트래곤이 새로운 식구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웅장하죠? 제트래곤의 존재는 침입자들에겐 재앙 그 자체였습니다. 말도 안 되게 짧은 시간에 적들을 순식간에 정리해줬고요. 진짜 전설급 팔 중에서도 최강의 전투력을 자랑했습니다.
이제 거점은 제트래곤의 안장을 만들기 위해서 바빠졌고요. 제트래곤 안장의 재료로는 전자기판이 들어갔습니다. 그만큼 제트래곤을 통제하는 데는 첨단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겠죠. 그리고 또 다른 재료는 재련주개였습니다. 아그니드라가 풀 파워로 주개를 구워주고 있고요. 이제 드디어 제트래곤을 탑승해볼 시간입니다. 정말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승차감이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속도가 멀미날 정도로 빨랐어요. 정말 제트래곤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제트기 같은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제트래곤을 타고 가장 먼저 찾은 곳은 첫 번째 거점이었고요. 다시 이 거점을 재건해야 될 임무가 생겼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팰 침대부터 다시 건설을 해줬고요. 그리고 해체가 된 목장도 다시 건설해줬습니다. 이 작업에는 까부냥이들과 번개냥이들이 수고를 해줬고요. 해가 저물 때쯤에는 거점이 다시 북적이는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저는 다른 거점들보다 이 거점이 가장 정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이제 팰월드 이백팔십오 일차가 되었고요. 예전에 넣어두고 까먹었던 알에서 헤로롱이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 헤로롱은 다른 헤로롱과는 다르게 굉장히 민첩했어요. 원래 헤로롱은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는 친구가 아니었거든요. 알고 보니까 이 헤로롱에는 신속과 전설 속성이 붙어 있었어요. 정말 어마무시한 헤로롱이 탄생한 거였죠. 그래서 이제 헤로롱의 대모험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헤로롱도 약간의 날수가 있긴 하더라고요. 헤로롱의 첫 번째 상대는 귀요비였습니다. 일단은 묻지마 공격으로 시작을 했고요. 하지만 헤로롱의 대모험은 여기서 빠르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직 전설의 헤로롱이라는 이름을 달기에는 수련이 너무 모자랐어요. 하지만 팰월드에서는 기절 상태로도 경험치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헤로롱의 레벨업은 불무사형이 책임져줬습니다. 이제 불무사는 전설의 불무사라는 타이틀이 부끄럽지 않게 되었죠. 이 설산의 팔들에게는 불무사가 공포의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불무사의 활약 덕에 헤로롱은 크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전설 특성과 빙제 특성이 합쳐져서 어마무시한 얼음 공격을 보여줬고요. 이제는 전설의 빙룡이라는 타이틀을 붙여도 될 만큼 대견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사실 레벨업은 불무사가 했고 헤로롱은 기절했기만 했지만요. 그리고 예전에 거점 뒤편에서 잡았던 도로롱도 이만큼이나 성장을 했습니다. 도로롱의 공격은 밀렵단 기지를 혼자 분쇄할 만큼 막강한 파괴력을 보여줬고요. 이제 팰월드 세상에서 저희를 막을 수 있는 존재는 없었습니다. 이제 팰월드에서의 삼백 일이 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고요. 어떻게 하면 남은 시간을 뜻깊게 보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 첫 번째 거점을 멋지게 꾸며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날이 밝자마자 바로 거점 리모델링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살 수 있는 집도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일단 밑에는 돌바닥으로 기초를 깔고 그 위에는 나무벽을 올려줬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는 창문이 있는 벽을 넣어서 느낌을 내줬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 나무 지붕을 설치할 수도 있었는데요. 설치하는 과정이 정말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무벽이 살짝 밋밋한 느낌은 담쟁이 덩굴이랑 선반을 설치를 해서 해결을 해줬고요. 확실히 밋밋한 느낌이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집 앞에는 팔들이 푹신하게 잘 수 있는 푹신푹신 팔 침대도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팔들이 휴식을 할 수 있는 고급 온천도 설치해줬습니다. 이제 팔들의 복지도 아주 많이 좋아지게 되었어요. 이렇게 팰월드에서의 시간은 이제 삼백 일이 되었고요. 거점 리모델링이 아주 멋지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슬슬 모험을 마무리할 때가 된 것 같죠? 여기서 팔 친구들과 보낸 삼백 일이라는 시간은 정말 새로운 모험이 가득한 시간이었고요. 정말 기대 이상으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언젠가 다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할 수 있는 날이 오면은 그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팰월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들 안녕.